야, 리창아, 서울에 오토바이가 많긴 많다야.
양고기 맛.
어, 그냥 고기 먹어. 싼 고기.
서울 왔는데 어떻게 싼 거 사죠?
아니야, 싼 거 먹어.
최고급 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Hey, brother, what's up? 예.
동훈이 형이다. <laughs> 동훈이 형이다 그러고.
아자! 술을 아직 덜 먹었나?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따라이더 털투 인사드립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장거리 투어를 다녀오려고 하는데 강릉에서 서울을 좀 다녀오려고 합니다. 서울에 가는 이유는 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혼자 가는 건 아니고 동생 리창이와 함께 갑니다. 네. 어, 얼마전 우리 동생이 기변을 했습니다. 기변이 아니라 기추구나, 기추. 백이십오 씨씨 몬디알 힙스터를 한동안 타다가 어, 쿼터급으로 입문을 하면서 여러가지 바이크들 중에 고민을 하다가 로얄 엔필드 메테오 삼오공, 로얄 엔필드 메테오 삼오공으로 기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변을 하고 길들이기가 끝난 다음 초회 점검 받으러 서울 근교에 위치한 하남 서비스센터로 가려고 하는데, 여기는 강원도잖아요. 강원도 강릉에서 하남시까지 여유있게 다섯 시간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열두 시 예약이 돼 있는데 하루 일찍 가자, 좀 여유있게 가자 해서 하루 일찍 출발을 합니다. 간만에 장거리 라이딩 하니까 좋긴 좋은데, 아, 빡세게 일을 마치고 가려니까 왠지 좀 부담이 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뭐라고?
핸들 포지션 바꿨어. 위에 밑에 이렇게 올렸었잖아.
어,
이렇게. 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 다시 내렸어.
약간 내린 거지?
원래 원래 그 위치로.
아, 편해 지금?
괜찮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어, 오케이. 나쁘지 않네. 출발! 우리는 강릉에서 서울을 가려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요. 대관령 아니면 오대산 아니면 저쪽 속초 쪽으로 해가지고 미시령을 넘던지 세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대관령 아니면 오대산을 넘어가죠. 근데 오늘은 신비령을 타고 갑니다. 멋진 풍경 오래간만에 좀 느끼면서 힘들다는 느낌보다는 재밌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기분을 업시켜서 라이딩 해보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가자. 동생이랑 잠깐 인터뷰 좀. 자, 여기는 오른쪽 경포, 왼쪽 주문진. 뭐 주문진도 강릉시예요. 근데 주문진과 강릉을 약간 분리해서들 생각을 합니다. 네, 강릉에 사는 사람들도 강릉과 <laughs> 주문진을 좀 분리해서 생각해. 근데 강릉시 주문진 읍이에요. 아무튼 이쪽은 강릉, 이쪽은 주문진 방향. 여기 기점. 이 동네 또 느낌이 좀 있잖아. 여기서 앉아가지고
아주 좋은 지적. 안녕하세요.
기변 했잖아.
했지요.
어, 기변이라기보다는 기추인가?
지금 일단은 힙스터를 팔려고 하는데 안 팔려서 계속 갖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힙스터 팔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두 대를 다 소유하고 있으니까 기추. 어, 팔고 산 게 아니라.
비추. 지금 계속 안 팔리니까 약간 마음이 냅둘까 하는 생각도 조금.
어. <laughs>
일단은 팔지 않기 때문에 좋은 주인이 나타나면 보내주고 아니면 그냥 가지고 있는 거고.
어. 어.
<laughs>
몬디알힙스터 백이십오 씨씨 엔트리급으로 일 년 동안 운행을 하다가 쿼터급으로 넘어왔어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일단 변속을 자주 안 해도 돼요. 일단 힙스터가 힘이 좋기는 한데 어쨌든 백이십오 씨씨다 보니까 삼 단, 사 단 고단으로 올라갔을 때 힘이 딸려서 치고 나가는 힘이 없어서 목마름이 많이 있었는데 삼백오십 딱 가니까 싹 사라졌습니다. <laughs> 되게 좋아요.
그거 진짜 새로워. 어,
스로틀을 싹 당길 때 이 고동감이 엄청 좋습니다.
그렇지.
방방방방 하는 게. 오히려
엔트리급에서는 이 높은 단수의 고동감이고 뭐고 그런 게 없어. 그냥, 그냥 일단 그냥 가는 거야.
목적은 가는 겁니다. 네.
어, 그냥 가는 건데 이 쿼터급만 넘어와도 아무래도 좀 목마름의 해소에 의한 여유로움.
엄청 여유로워요.
어, 엄...
왼손이 자유롭습니다.
그렇지.
<laughs>
미들급도 가고 싶고 뭐 리터급도 가고 싶고 그런 얘기 많이 들었잖아.
리터급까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어,
그냥 디자인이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내가 꽂혀서 가지 않으면 미들급 정도에서 멈추지 않을까.
어, 어, 내 생각에는 쿼터급이나 미들급이나 뭐 거기서 거기야.
네. 별 차이는 없어요.
근데 확실히 백이십오하고 쿼터로 넘어오면은 그 차이는 많어.
아, 그 차이는 네, 하늘과 땅 차이.
어, 그 차이는 많어. 어.
그냥 조금 더 힘이 더 세다? 이 정도 느낌?
그거는 약간 자기 암시를 해야 돼.
네.
뭐 어떤 사람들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 아, 차이가 물론 있겠지. 물리적인 크기가 늘어나는데 그럼 큰 것과 작은 거는 당연히 차이가 있지.
당연히 이 파워가, 파워가 다른데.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내가 어떤 마인드로 바이크를 타고 어떤 마인드로 만족을 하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 어.
아, 그건 맞아요.
나는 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 리창 씨가 성격이 또 이렇게 좀 진득한 거 좋아하고 막 파닥파닥 안 바뀌니까 큰 욕심 안 부리고, 나는 그런 면에서는 좀 믿어 의심치 않는데 지금 쿼터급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그 마인드로 오랫동안 좀 즐겨봤으면 좋겠어.
네.
그리고 나서 또 어느 시점이 되면 또 모르지, 리터급으로 갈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지금 현재를 즐겨라 일단.
저 그건
어, 어 라이더 안녕 안녕. 어. 음.
자, 바리니 딱지를 얼마 전에 이제 띄었어.
아, 아직 못됐습니다.
야, 안 걸려 들어가네.
저는 평생 바린입니다.
어. 이야, 나는 이 질문을 하려고 그랬어.
바리, 바린이 리차일.
이제 바리니를 탁 띄고, 아, 여유있게 쿼터로 넘어왔는데 이러면서 함정을 팔려고 했는데 안 넘어가네.
네, 걸리지 않아요. <laughs> 아직도 바린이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야, 이야, 어, 어, 응, 어,
왜냐하면 일단은 코너를 돌 때 이 뱅킹 각이라던가 이런 걸 항상 좀 집중을 해요.
응,
코너가 얕든 깊든 항상 신경을 바짝 쓰고 엄청 신경을 씁니다.
어, 어, 아,
집 앞에서도 정차되어 있는 상태에서 뭐 유턴을 해야 된다거나 차를 돌릴 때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응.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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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탔는데?
어허! 제대로 확인을 해야지, 제대로. <laughs> 어허!
아. 아!
<laughs> 오늘 제꿈 두 번!
어머니가 뒤에 이제 잠깐 텐덤을 하신다고 해서 텐덤 발판을 싹 빼는 사이에 무게가 살짝 오른쪽으로 쏠렸는데 저도 모르게 어머니가 올라타셨거든요. 오른쪽으로 싹 넘어갔습니다. <laughs> 넘어졌어요, 오른쪽으로.
넘어졌어? 야, 아, 어, 어머니 안 다치시고?
예. 야, 제꿍 전문가입니다. <laughs> 다치진 않았어요.
아, 참나, 진짜.
왜냐하면 이게 확 넘어진 게 아니라 스르르 가서 제가 버티면서 이렇게 싹 넘어간 상태라서 엄마가 이제 발을 또 디뎠어요.
어.
그래서 다치시거나 하진 않았는데.
어. 아무튼, 우리는 항상 발인이다라는 마인드는 계속 갖고 바이크를 즐기는 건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럼요.
괜히 좀 탔다고 해서 껍적거리고 그러다 보면은 사고 나는 거거든.
아, 맞아요, 맞아요.
항상 초보다. 저 또한 항상 뭐가 올라오려고 할 때마다 그 뭐라 그러지? 어, 꼴값.
아.
꼴값이 올라오려고 할 때마다 순간순간 아, 난 발인이다.
<laughs>
이런 마인드로.
이 자만심을 내려놔야 돼.
어, 뭐 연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중요하지 않아.
바이크 대배기량, 소배기량, 경력 아무 쓸모 없어.
아, 그럼요.
그냥 오토바이는 긴장을 푸는 수... 다시 출발. 자, 오대산 자락이 보이네요. 저길 넘어갑니다. 넘어가자. 자, 이제 본격적인 진고개를 넘어가기 위한 초입에 접어들었습니다. 여기 진짜 좋아. 이런 느낌이 너무 좋단 말이야. 처음에는 약간 고단함으로 라이딩을 시작했는데 어, 여기 오대산 넘으면서 기분이 싹 올라오면서 몸이 좀 풀리면서 도파민이 분비되면서 어, 기분이 오르고 있어요. 역시 진고개가 매력이 있어. 어, 아, 진고개 좋아요. 어, 오래간만에 오르니까 진짜 좋네. 아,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오르막 구간. 경사도 꽤 있고 굽이굽이 굴곡도 꽤 있고 와인딩하기 정말 재밌는 구간입니다. 여기 한 팔백 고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오니까 춥다. 아.
거의 다 왔어요. 자, 진고개 정상! 해발 구백육십 미터 진고개 정상.
와인딩하니까 재밌다! 오랜만에.
재밌어.
와!
아, 진고개 진짜 좋다.
와, 장난 아니다.
오래간만에 오니까 진짜 좋다.
생애 첫 진고개 와인딩이었습니다.
아, 이거 봐.
어, 난리 났어요, 지금.
경치 봐.
정신아 미쳤어요.
경, 경치도 끝내주고. 어, 아, 좋다. 진고개에서 잠시 쉬었다가 바로 또 출발. 여유 있는 다운힐을 한번 즐겨볼까나. 자, 지금은 현재 평창시 진부면 속사터널을 지나려고 합니다. 여기 속사터널은 유난히 추워. 평창군 진부면에 있는 속사터널은 유난히 추워요. 많이 추워요. 자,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 용평면. 강원도 평창군 용평면을 지나서 여기는 봉평. 여러분들, 봉평하면 뭐죠? 봉평하면 막국수지. 아, 막국수 땡겨. 자, 여기는 태기사거리. 태기사거리를 지납니다. 태기사거리. 태기산 터널. 어우, 추워. 여기는 진짜 길 많다. 강릉에서 서울을 가다 보면 지금은 현재 둔내면을 지나고 있는데, 항상 이 횡성을 지날 때 강릉에서 서울의 한 중간 정도, 한 반 정도 왔다라는 정도의 느낌. 여기 지나갈 때 항상 그래. 아, 이제 한 반 왔구나, 요런 느낌입니다. 자, 현재 홍성군 동근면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목적지는 서울 강동구 길동으로 목적지를 잡고 향하고 있는데 팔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자, 이제 풍수원 교차로 서울 양평 방향으로 우회전. 자, 드디어 경기도로 진입! 경기도 양평군! 강원도에서 경기도로 넘어왔습니다. 양평군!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길동 사거리까지 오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십 킬로미터. 거의 다 왔다. 부지런히 가자. 출발한 지 네 시간이 넘어 다섯 시간 가까이 됐는데 어 그래도 강 보이고 도로에 차들 많아지고 거의 다 와갑니다. 자, 이제 거의 도착했는데 드디어 서울 냄새 나기 시작한다. 이제 막히기 시작해. 어? 자, 여기는 현재 미사지구. 역시 살벌하게 막힌다. 와, 강원도 천하가 서울 오니까 서울 오토바이가 많네. 확실히 다르긴 다르다, 야. 야, 리창아! 서울이 오토바이가 많긴 많다, 야.
맞네.
어. 저 앞에 롯데타워도 보이고, 어, 강동 트라이엄프. 뭐라고?
본네빌이 사고 싶었는데 비싸.
너 지금 얘 앞에서 뭔 소리 하는 거야?
미안하다. <laughs> 미안해.
도착. 숙소를 대충 검색해서 한 군데 알아본 숙소로 지금 이동 중입니다. 아, 아우, 대충 좀 씻자. 일하고 씻지도 못하고. 아, 서울 감을 많이 잃었나봐. 성내동이 강동구인지 송파구인지 지금 헷갈리고 있어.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인가? 송파구, 송파구 성내동인가?
강동구, 강동구 성내동.
야, 서울 사십 년 살고 오래간만에 왔다고 참 구두 까먹었네. 여기가 그렇게 익숙한 동네인데 이 동네에서 저 강동구 천호동에서 스튜디오도 오 년을 했었고.
아, 맞네, 맞아, 맞아. 형 천호동에서 참 오래 했었잖아.
어. 아무튼 성내동.
우리가 작년 이맘때쯤 서울 와가지고 서울 밤거리를 걸어보고 일 년 만에 또 서울 밤거리를 배회하러 왔어. 배회하러 왔어. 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어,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응. 안녕하세요. 어, 이야, 이거 멋있는 게가 있나? 우와. 그래, 이제 가는 거야? 어. 여기가 네가 엄청 많이 얘기했던 데 아니야?
오늘 공연 있어요. 아홉 시 반에.
아홉 시 반에? 어, 이따가 여기 와, 그럼?
어, 이따 아홉 시 반.
돈 십만 원이면은 그 호텔 잡는 호텔 가격이랑 뭐가 차이야?
호텔 가격은 안 올랐을까? 또 올랐지?
아, 호텔 가격도 올랐어? 강릉만 싼 거야, 그럼?
뭐 호텔은 뭐 그냥 호텔은 그냥 가만히 있어?
아, 내가 하디 안, 아, 하긴 안 가봐서 모르겠구나. 응.
아, 고기 먹자, 고기.
그래. 어, 그냥 고기 먹어. 싼 고기.
서울 왔는데 어떻게 싼 거 사죠?
아니야, 싼 거 먹어.
최고급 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어, 부, 어. 와, 죽인다. 어, 좋아.
서울에서 온 지 한 육 년, 칠 년 됐을걸?
육 년, 칠 년 됐다고?
그럼
아, 그 정도 됐겠네. 맞다, 맞다. 어.
강릉 간 지가 언젠데?
야, 벌써 육 년 차야. 강릉이 육 년 차야.
강릉 육 년 차니까 우리 칠 년 차.
야,
나는 형 처음이야, 서울에.
그러니까 아직 칠 년 만인데?
반갑습니다.
서울 사십칠 년 만이야.
예, 처음 뵙겠습니다.
세월이 참 쏜살 같다, 쏜살 같아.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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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작하지, 다시. 아, 한잔 찌끄려 볼까? 아, 반갑습니다. 야, 좋아. 이것은 안심. 야, 입에 감긴다, 감겨. 아니, 진짜 맛있다. 이거 소주 한 잔 먹어야 된다. 와, 정말 맛있네. 아, 절로 들어가.
어, 이렇게 피 나오는 고기가 이게 제일 진짜, 진짜.
즐겨. 간만에 서로 감동 먹어보네. 와, 너무 맛있다. 아, 맛있어, 맛있어. 어?
이게 진짜 레어고기.
응. 그렇지. 그게 맛있는 거야. 근데 니네 둘이 있으니까 되게 조화로워. 어.
저희 이제 밴드에서 작곡 남상성 그리고 산업의 그리고 제.
어, 기분이 좋네. 역시 서울물은 가끔은 먹어도 괜찮아. 근데 어 취해. 엄청 취해. 어 취했어. 이튿날이 밝았습니다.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메뉴가 뭐야? 부대찌개. 부대찌개? 오케이, 부대찌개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배가 고파요. 밥 먹으러 가자. 이 집은 우리 브라더 성진이 덕분에 알게 된 집인데 숨은 맛집이랄까? 케이디 부대찌개. 아, 해장은 부대찌개지.
여보세요. 끊어가지고.
뭐.
네,
음. 좋아 좋아. 야, 그건 그렇고 너 오늘 바이크 뒤에 타본 거 tandem 처음, 처음 아니야? 태어나서 처음 해본 거 아니야? 어떠냐?
불안한 게 느껴졌어.
오토바이 타고 싶은 생각 안 들어? 빨리 타.
어, 형이 앉으니까 나 양발이 편안하게 착지가 돼.
너가 안 앉으면 내가 까치발이거든?
까치발이거든.
네가 앉으니까 네가 양발 착지가 되더라고. 너 덕분에. 네 둘이 합쳐서 이백 킬로그램 아니야? 거진 백 킬로그램, 거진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음. 원 플러스 원 이백 킬로그램의 위력이구나. 야, 진짜 깨끗하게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나중에 봐요.
어, 이따 봐.
한 일 년 후에.
어. 로얄 엔필드 하남점으로 출발. 이번에 서울 와가지고 깨달은 바가 있어. 강원도 라이더들이 winding할 곳도 많고 라이딩할 자리가 많아서 실력적으로 좀 약간 위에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야. 아, 진정한 고수는 이런 상태야. 이런 상태. 이런 상태에서 얼마만큼 잘 견디고 얼마만큼 안전하게 운전하냐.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진정한 고수들이야. 아, 지금 우리가 사 킬로미터 거리를 가는 거야?
사 점 사 킬로미터래 아까 지
삼십 킬로미터 갈 시간에 사 킬로미터를 가다니. 동해 강릉 시간이야. 아,
나는 못 살아 이런 데서. 아,
서울 사시는 분들 다시 한번 존경합니다.